오토바이야. 오토바이 타고 와.
어?
와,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우와.
뭐야?
누구야?
뭐야?
누구야?
뭐야? 아, 이제훈 형이네.
우와!
야, 재훈아. 아, 잠깐만.
아, 재훈이?
우와!
아, 이제훈 형이네. 야, 재훈아.
저 오토바이도 쌤인 거예요?
이제훈, 이제훈.
저 오토바이도 쌤인 거예요?
이제훈, 이제훈. 아, 좋아한다 했다. 아, 몰랐어, 소민이? 소민이 몰랐어? <laughs> 소민이 기습당했어. 소민이 지금 이제훈이라는 지금 기습당했어, 지금. 야, 너 진짜 오랜만이야. 야, 소민아, 야, 쟤, 야, 빛이 난다.
와, 잘생겼다.
야, 임원희 형이네.
와, 아이고, 형님.
안 시켰어요.
와.
아니, 차가 좀.
오토바이.
저 오토바이도 쌤인 거예요?
관광지에 있는 거야, 관광지에.
아, 뭐 저걸 타고 멋있는 척을 해. 오, 씨, 잠깐만.
아, 저로 뭐야.
잠깐만.
아, 저로 뭐야. 야, 틀어! 야, 틀어!
아, 씨.
우와.
아, 아, 우리 미운 아들.
원희 형님.
아, 친분 있다. 종국이랑 친분 있어. 아,
오셨습니까, 원희 형님? 원희 형님 오셨구나. 오셨습니까?
다찌마리 형.
원희 형님. 제시들.
네, 저기 그
임원희 형과는 더 이상의 통성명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어디서 이 잔챙이들이 돈 냄새를 맡고.
필이 나온다.
진짜 잘생겼다.
빛이 난다, 빛이 나.
빛이 나.
아니, 몸에 형광등 켜놓은 것 같아.
뭐라고?
몸 안에 형광등 켜놓은 것 같아요.
소민이가 도톰한 입술을 가진 재훈이가 이상형이라고 얘기한 적이
진짜? 넌
재훈이가 이상형이라고 얘기한 적이 넌 이게 왜 이렇게 다리가 풀려가지고 그래?
진짜?
정보가 어디서 흘렀네. 제가 저러고 와. 한껏 야, 알고 있었어요.
몰랐. 너무 재훈이 나온 거 알고 있었지?
진짜 몰랐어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리얼로.
이게 사실 내가 만약 경찰이라고 생각해 보면 둘은 무조건 같이 다녀. 비웃는데 까마귀가. 비웃는 게 아니라 우는 거잖아. 까마귀가 웃는다고 표현해? 우냐고 운다고 표현하지? 미치겠네.
자, 이 자물쇠가 어디 있을까?
어? 재훈이 어디 가냐?
협회장님.
협회장님? 네. 내가 왜 협회장이야?
협회장님. <laughs> 충성하겠습니다.
내가 협회장이 됐어?
네.
야, 재훈아, 나는 아니야.
진짜요?
그럼.
협회장님.
아, 예. 많이 힘드시죠?
아, 이거 이제 힘드네요. 협회장님!
아, 오셨습니까?
아니네.
형은 아니야.
나 순간 기분 좋았다.
형, 재석이 형. 형 돈 얼마 있었죠?
나? 형 돈 좀 있었죠. 나 근데 그렇게 많이 없었지.
아, 그래?
석진이 형 말로는 인물상이 1,000만 원이래요.
진짜?
석진이 형 말로는. 왜냐면 형이 인물상을 가져왔는데 그게 1,000만 원이었대.
나도.
근데 형도 하나 가져왔고 소민이도 하나 가져왔단 말이야. 너도 인물상 가져왔어?
가져왔어.
종국이 형은 첫 판에 그거 두 개만 가져왔어.
2천만 원이니까 이게 좋은 걸 거야.
내가 봤을 때
지금 중요한 얘기하는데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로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파요?
아, 내 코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협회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만큼이 들어갔어. 봤어?
왜?
이렇게 봤어, 이렇게.
아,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진짜로 파시네.
아, 그건 뭐. 아니, 가짜로 코를 왜 파?
누나 돈 좀 있어, 누나가?
어쨌든 지금은 좀 수집을 하자고, 수집을 해.
일단 힌트를 찾아, 아니, 그 돈을 찾아야 돼.
나 두 번째 아예 못 찾았어, 나는.
아. 마지막 아니야?
준비! 시작!
괜찮아?
가야 돼, 알아야.
이게 가까워.
괜찮아? 가야 돼, 알아야.
이게 가까워.
알아야, 알아야, 가야 돼, 알아야, 가야 돼.
간지럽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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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럽혀.
가야 돼.
감어, 감어.
가야 돼, 알아야, 가야 돼.
간지럽혀, 간지럽혀, 간지럽혀.
감어, 감어.
재훈이 형, 그렇게만 먹으면 안 됩니다.
감어. 알아야, 그냥 발로 쳐도 돼. 알아야, 알아야.
허리를 감어, 허리를.
미안해요.
알아야.
미안해요.
그렇지, 그렇지, 알아야.
공격할 때가 마땅치
알아야, 허리 감아 이겨. 알아야, 허리 감아 이겨.
그래! 그렇지 않았어.
뭐야? 두 가지 다 가졌어. 멋있으면서
여자가 원래 매달려 있기도 쉽지가 않아.
어떻게 극적 재미를 위해서 제가 모인 척 해야 되는 거예요.
야, 얘네 둘 진짜.
아, 모르겠어, 진짜.
아, 이렇게 있다가 너무 조용히 있으면 무전기로 연락이 와요. 말 좀 하세요.
혹시 해줘. 무전기 좀 해주면 안 돼?
아, 진짜, 진짜.
그래. 맞아. 좀 해줘. 무전기 잘.
형사님.
예, 듣고 있습니다. 범인 잡았습니까?
범인 잡았습니다. 거기 들리세요? 거기 들리세요? 제 목소리 들리나요? 좀 불러봐. 이재한 형사님, 이재한 형사님.
형사님! 창문 열어주라, 창문 열어주라. 보고 있어. 형사님! 여기 이재한 선생님
지금 시그널 보고 있어요.
저 박혜영입니다.
박혜영 경위님, 거기 좀 듣고 계십니까? 와, 느낌이 진짜 다르다.
거기 있어요?
느낌이 진짜. 박경희님, 거기는 안 그러겠죠? 거기 좀 나아졌겠죠, 박경희님?
범인 잡았습니다.
신비의 세계.
이런 거 비싸지 않겠어?
진짜네. 우와.
도둑처럼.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
이거 제가 훔친 거예요.
좀도둑. 작업하러 갑니다.
오토바이야.
재훈아. 야, 재훈이 살아있네.
아, 어디서 이 잔챙이들이 돈 냄새를 맡고.
이 도굴꾼들은 예.
오케이. 원형 버티셔야 돼요.
진짜는 한두 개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진품이 틀림없는 것 같은데.
보면 뭘 훔칠지.
아, 이 안에 경찰하고 도굴꾼이 있지.
너 경찰이야?
경찰이면 얘기해 빨리.
배신하겠습니다.
배신하겠습니다.
너 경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발요.
야, 시작했다, 시작했다.
잡아! 빨리 뜯어.
와! 야, 도굴꾼 맞네.
게스트 산스 하나만 쓸까?
내가 써?
없어.
게스트 쓰겠습니다.
근데 이거 게스트가 무조건 우리를 입수시킬 수 있는 거잖아.
저기 이제훈 씨 한번 양심을 볼게요.
네, 예, 좀 납득이 갈 수 있게.
이분이 되게 웃기세요.
네.
혹시 개그맨이세요? 개그맨이세요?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 아니, 갑자기 진짜 재훈아 너 진짜. 아.
아, 둘이 너무 따가워.
형은 지금 사람들이 우리 나는 거의 공격 당할 거거든요. 형은 모르니까 형이 뜯어요. 형이 지호 누나 아니면은 광수 형이에요.
지호 아니면 둘 중 하나.
예, 형이 멋있게 주인공이 되세요.
뜯어야지.
지호 누나.
뭐 아니면 도니까.
형 광수 형한테는 형 힘이 안 되고 지호 누나도 힘 안 될 것 같은데. 형 힘 있으시죠? 아까 족구해 보니까 뭐.
근데 그거 뜯을게 하고 뜯는 게 아니잖아.
그치, 몰래 가서 뜯는 거죠.
그거 어떻게 뜯어? <laughs> 이 선수들 앞에서. 난 안 될 것 같아.
내려갔다 오세요. 아니 왜 형은 의심 안 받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 형을 그냥 여기 유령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돌아다니다가 그냥 야 이거 뭐야 해서 뜯어도 사람들이 어 뭐야 이게 이런 이 작전 유령 작전이라고 그래요.
뭐 하나 뜯어라.
네, 런닝맨의 유령 작전. 오케이, 네, 혼자 갔다 오세요.
그냥 싸우러 갈 거야. 원희 형이다.
뭐 어디 어디 있어?
원희 형.
원희 형! 원희 형 빨리 와!
아니.
어?
형이 협회장이세요.
내가 협회장이라고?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형이
지금 밝히세요. 지금 밝히세요.
뭘 밝히네?
다 왔어.
협회장 아니면 큰일 나.
어딜 가? 뭔 소리야?
아, 원희 형이 이거 잘해야 되는데.
저 봐. 원희 형!
아니, 대놓고 같이 다니네.
같이 다니네. 지금 형! 어떻게 된 거예요? 찾아냈어요. 나 아니요. 원희 형이에요. 야! 왜 눈빛이 왜 다.
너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
어? 지금 나한테 힌트가 있어요.
봐봐.
네?
뭘 지금은 해. 나도 힌트 있어.
네. 잠깐만.
된 거야, 안.
잠깐만.
된 거야, 안. 된 거야. 나를 죽일 수 있으니까 뭐 확신이 없지.
도굴꾼 맞네, 도굴꾼 맞네. 도굴꾼, 원희 도굴꾼.
너 경찰 아니야?
나 아니에요, 형! 원희 형이에요, 원희 형이에요. 진짜 한 거 어떻게 된 거야? 나 아니에요. 나 진짜 아니에요, 형. 제발요.
진짜야?
뭐 하시는 거예요, 뒤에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뒤에서?
아니.
뭐예요? 아니, 계속 둘이 이름표를 계속. 이거 왜 그러는
아니, 형 왜 그러는 거야?
아, 죽겠다.
아, 광수는 아니지. 광수는 확실해.
아니, 종국이 누가 뜯었어요?
그건 얘기 못하지, 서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경찰이다.
아니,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뭐야? 아니, 형 유령이야, 뭐야?
보면 알지.
어?
유령이야, 뭐야?
보면 알지.
어?
꾼 얼굴 없는 도구랑 레이스의 우승팀은 도구협회 회장팀입니다.
광수가 배신을 안 하는 어쩔 수 없는 게
이유가 있었구나.
할 수가 없어. 협회장이라 할 수가 없어.
협회장 이광수 씨는 팀원 중에 함께 상품을 받을 1인을 결정해 주세요.
아, 이거.
네.
야, 이거 또.
선물은 저희 고급 찻잔입니다. 자, 골라주세요.
송지효!
와. 찻잔하고 어울린다.
예뻐, 예뻐. 와, 이거 비싼 거 비싼 거.
지호야, 딱 소주 따라 마시기 좋아.
그래.
오빠 딱 한 모금잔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경찰팀.
네.
한 명 벌칙인데요.
오케이, 이게 중요하다.
이래서 내가 걸렸어.
오늘의 벌칙은 물대야 폭탄입니다.
뭐요? 네? 물대야 폭탄?
춥겠다.
와. 깔끔하네. 나는 변절한 사람이 걸렸으면 좋겠어.
차라리 제발 여기서 원희 형이 한번 그냥
빡! 아따, 안 걸렸어.
오케이, 두 번째 그냥 빡빡빡! 두 번째 그냥 빡빡빡!
경설 안 내! 경설 안 내! 경설 안 내! 나이스! 와, 나이스!
배신자에겐
배신자에게!
아유, 참. 아유.
내가 그걸 뺀다.
와, 무거워.
아유, 내가 그걸 빼.
아, 어떻게 뿌려드릴까요?
하나, 셋.
뿌려야 돼, 시원하게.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셋.
그렇지, 그렇지.
우와, 잘 맞았어.
잘한다, 잘해. 근데 석진이 형이 잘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2016년에 노맨 찾아내셨습니까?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 승부욕이 막.
이겨서 될 문제가 아니죠.
성균이가 쫄깃쫄깃한 거 좋아하니까.
야, 이게 진짜 오리지널 한우네. 모자라. 이거 먹어봐. 육회도 먹어봐, 육회.
이거 맛있어.
부럽다. 기가 막히다. 아, 너는 진짜 비싼 거. 아, 못 싸 먹어봐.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뭐가요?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입장 바꿔봐봐요. 그쪽이 이쪽에 앉았다고.
지우배.
그럼 뭐 어떻게 하자.
그리고 진짜 미안한데 여기 지금 재훈이하고 여기 주인공인데 왜 가운데 앉아요?
아, 가운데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아니, 왜 이렇게 가운데를 좋아해요?
아, 나도 모르게 앉았어요, 나도 모르게. 아, 참. 가운데가 뭐가 중요해? 야, 너 앉아. 너 앉아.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아, 그래.
좋다.
아니, 재훈 씨가 가운데 앉는 게 그림이 이게 균형이 맞잖아.
아, 이게 딱 맞잖아, 재훈이가.
아니, 성균이는
성균이는 거의 다 맞고 지금. 왜 보니까 성균이 얼굴 작아 보여도 좋아. 나 미쳤어, 너.
왜? 내가 중간에 앉아.
아니야.
아, 미쳤네. 아, 미쳤네.
나 미쳤네.
가운데병 있으신
와,
나 지금 가운데 뭐요?
가운데병.
가운데병이야?
센터병 있어.
센터병이라고.
여기는 관심병, 저기 센터병.
와, 나 진짜.
내가 사이드병이 있어가지고.
아, 센터병 맛있나? 와, 나 진짜 센터병은 저 처음 들어보네.